네, 오 다시 이 단원 물가와 실업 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물가와 물가지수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물가는 무엇이냐? 어, 물건의 가격을 평균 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건 가격. 그래서 시장에서 거래되는 여러 가지 상품의 가격을 종합해서 평균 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시장에서 거래되는 물품들을 가격을 평균 내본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물가지수는 기준 시점의 물가를 백으로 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의 물가를 백으로 두고 비교 시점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물가를 백으로 나타냈을 때 얼마가 오르고 내릴 수 있는가라는 건데, 만약에 백이라고 한다면 이 퍼센트 물가가 뭐 한 거다? 상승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물가지수는 소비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는 사람들이 물건을 사는 소비재 있죠? 소비재. 마트에서 물건 사는 것들의 평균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올해 사과는 얼만데 작년 사과는 얼마였을까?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거지. 그 다음에 생산자 물가지수는 생산에 필요한 원료의 가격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빵을 만드는 사람인데 밀가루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가 이런 것도 볼 수 있겠죠. 그거는 이제, 어, 밀가루 대형으로 이제 물건을 사오는 사람들이 예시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물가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 되는 단원이고요. 자, 그러면 물가가 계속 오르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현상은 인플레이션이라고 불러요. 자, 인플레이션 너무 중요하거든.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일정 기간 계속적으로 뭐 하는 거? 오르는 현상이에요. 물가가 계속 오르는 거지. 계속 지금 물가가 오르고 있죠. 현재가 좀, 좀 그런 상황이죠. 자, 발생 원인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총 수요가 총 공급보다 많을 경우라고 돼 있어요. 우리 수요 공급 앞에서 배웠잖아. 수요는 사람들이 원하는 욕구인데 원하는 욕구가 총 원하는 욕구가 공급되는 것보다 많을 때는 물건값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가계, 기업, 정부의 지출, 돈이 씀씀이가 증가하면서 경제 전체의 수요는 뭐 하는데 증가하는데 경제 전체의 공급이 뭐 되는 경우, 이에 미치지 못할 경우 물가가 상승한다 되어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코로나 시기 때 우리가 여행도 많이 못 가고 하다 보니까 돈을 많이 못 썼죠. 그런데 돈을 많이 못 쓰니까 그거를 뭐 인터넷 거래 아니면 뭐 주식 아니면 자동차 구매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런 자동차랑 어 이런 인터넷으로 물건을 많이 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어 그 물가가 엄청나게 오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그런 가격들이 조금 내려오고 있지만 그래도 그때 오른 가격이 현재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는 상태가 바로 인플레이션이죠. 두 번째는 생산비 상승이에요.
생산비, 임금, 지대, 그 다음에 임대료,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생산비가 오를 경우 기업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공급을 줄이기 때문에 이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초콜릿을 파는 그 기업이 있는데 초콜릿 가격, 원자재가 카카오잖아. 만약에 카카오 가격이 올라가면 초콜릿 가격도 어떻게 되는 거죠? 올라가는 거죠. 두 번째는 생산비 상승 때문이었고, 세 번째는 통화량 증가. 자, 통화량은 뭐냐면 전화가 아니고요. 이거는 화폐 사용량이에요. 화폐 사용량. 자, 쉽게 말하면 시중에 공급되는 통화량이 많아지면, 돈이 많아지면 소비나 투자가 활발해지고 화폐가 가치가 떨어지고, 이거 별표죠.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나 상승한다 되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 뭐 지원금이나 보조금이 많아지면 사람들이 이 돈이 많아지면 돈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돈이 많이 쓰면 쓸수록 물건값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한 천만 원 가지고 있는데 천만 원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것보다 천만 원으로 물건을 많이 사는 게 더 유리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일 되면 천만 원이 아니고 그 물건은 이천만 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천만 원짜리 물건을 사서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이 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더 이득을 보는 거죠. 그래서 땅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럼 인플레이션 영향 시험에 엄청 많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물가가 계속 올라가면 어떤 영향을 주는가? 첫 번째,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인생 끝납니다. 알았죠? 인플레이션 때는 돈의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자, 선생님이 어릴 때 떡볶이가 이백 원이었는데 지금 떡볶이가 사천오백 원이란 말이야. 그러면 그때 이백 원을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봐. 그때는 떡볶이 한 개를 먹을 수 있지만 지금은 떡볶이를 못 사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일 때는 뭐가 이익을 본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물건을 실제로 구매하는 사람이 더 이득을 본다. 이걸 기억해야 되고, 자, 일정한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재화와 서비스의 양이 점점 줄어든다. 봉급, 월급이나 연금 생활자, 이거는 현금이죠. 그 다음에 은행에 예금을 한 사람, 돈을 빌려준 사람은 뭐 된다? 불리해진다. 자, 선생님이 어릴 때 백 원을 빌렸어. 근데 그 백 원의 가치가 지금은 백 원이 엄청, 어, 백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래서 돈을 빌린, 빌려준 사람은 지금 갚는 게 더 이득인 거예요. 십 년 전에 백 원을 빌리고 지금 백 원을 갚으면 같은 백 원이지만 백 원의 가치가 다르잖아. 그래서 돈을 빌린 사람은 그때, 그때 빌리고 지금 갚는 게 더 유리하고, 돈을 빌려준 사람은 인플레이션이면 불리해진다는 거예요. 맞죠? 이자라는 게 있는데 그걸 못 받으니까 그렇죠.
다음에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거, 화폐보다 더 중요한 실물 자산의 가치가 상승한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실물 자산의 가치가 증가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일 때는 건물이나 토지가 엄청 비싸죠. 그래서 오히려 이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유리해지는 거죠. 쉽게 말하면 내가 어, 빌딩 하나 살 때 십억이었는데 인플레이션이면 백억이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돈 십억을 건물로 안 사고 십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으면 십억의 가치가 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인플레이션일 때는 혜택을 보는 사람들이 누구다? 실물 자산을 가진 사람들이 혜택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다음 삼 번, 수출이 감소하고 수입이 증가한다 돼 있네. 자, 이 말이 뭐냐면 인플레이션이면 우리나라 물건이 엄청 비쌀 거 아니야. 우리나라 티비가 백만 원 하다가 이백만 원이 됐어. 그러면 그 이백만 원 가지고 팔아야 되는데 다른 나라에서 사주겠냐 이 말이에요. 국내가 물가가 상승하면 우리나라의 상품이 외국에 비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우리나라 가격이, 우리나라 상품 가격이 비싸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경쟁력이 없죠. 그럼 다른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물건 안 사고 다른 나라 물건을 사버리겠지. 그러면서 오히려 수출은 줄고 수입만 늘어나게 되는 그런 불균형적인 상황이 발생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일 때 중요한 상황 세 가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 세 번째, 물가 안정을 위한 노력이라고 돼 있는데, 그러면 이 물가가 너무 비싸서 문제니까 물가를 어떻게 하면 안정화시킬 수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을 떨어뜨리려면 돈을 많이 못 쓰게 해야 돼. 돈을 쓰니까, 또 돈을 많이 빌려서 쓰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 사람들이 돈을 많이 못 빌리게 해야 되고 사람들이 돈을 많이 사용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물건값이 너무 비싼 것도 문제니까 어떤 회사들은 물건값도 좀 낮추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자, 정부 볼까요? 재정 지출을 줄이고, 재정 지출을 줄이고 돈을 많이 쓰지 말고 조세를 늘린다. 자, 조세는 세금이거든요. 자, 이 국민들에게 세금을 늘리면 세금을 많이 내야 되니까 사용할 돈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통화량이 줄 수 있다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중앙은행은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인데, 자, 여기서 하는 게 뭐냐면 그 나라의 이자를 결정해요. 이자. 그래서 이자를 결정하면 이자를 높일 수도 있고 내, 내릴 수도 있죠. 요걸 보고 이제 다른 말로 금리라고 부르는데, 이자를 높이면 은행에 돈을 빌릴 때 이자가 높으면 이자를 많이 내야 돼요. 돈을 빌리고 나서 천만 원 빌리고 나서 천백만 원 갚아야 되는 거에 이제 뭐 십 퍼센트 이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자가 올라가면 은행에서 돈을 못 빌립니다. 돈을 못 빌리면 내가 돈을 투자할 수도 없죠. 그래서 이자를 많이 높여가지고 돈을 못 빌리게 대출을 막아야 되고, 이자를 높이면 은행에 저금을 하고 저축을 하면 돈을 더 많이 돌려주죠. 이자를 많이 해서. 그러면 사람들이 물건을 안 사고 이제 통장에다가 돈을 넣어 놓겠죠. 그러면 물가가 안정될 수 있다는 겁니다.
통화량을 줄여서 시중의 은행의 이자율이 높아지도록 해야 된다. 은행의 이자를 높이면 어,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좀 안정화시킬 수 있다는 뜻이고요. 자, 기업은 경영과 기술 혁신을 통해서 생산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서 물건을 좀 저렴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다음 마지막 소비자는 그렇다고 해서 돈이 좀 있다고 해서 마음대로 물건을 사면 안 되고 합리적인 소비가 좀 필요하다. 여기까지가 이제 물가 안정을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다음 파트는 실업인데요. 실업은 일자리가 없는 걸 보고 실업이라 부르는데 그냥 단순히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고 일을 하고 싶은 사람인데 일을 못하는 걸 보고 실업이라 불러요. 자, 실업은 일할 능력은 있어요. 그 다음에 일할 의사도 있어요. 그런데 일자리가 없는 상태, 이게 실업자예요. 실업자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은 아까도 말했지만 일할 능력이 없는 사람 또는 어린이, 어, 노력, 노약자, 일할 의사가 없는 학생, 주부, 취업하려고 했지만 뜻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취업을 포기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구직 단념자라고 부르죠. 일을 할 수 있는 나이 때문에도 불구하고 그냥 나 이제 일 안 하고 살 거야, 이런 사람들은 취업할 의지가 없으니까 실업률에 포함시키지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파트 내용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자, 실업률을 정하는 방법이나 실업자를 구하는 어, 실업, 실업자가 어디에 해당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십오 세 이상의 인구는 노동 가능 인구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십오 세 이상이니까 노동 가능 인구에 포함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경제활동 인구가 있어요. 자, 이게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일할 능력과 의사가 있는 사람들이야. 잠깐만, 일할 능력과 일할 의사가 없는 사람들은, 그 반대의 사람들은 어디에 속하는 거죠? 비경제활동에 속하는 거죠. 여러분같이 학생은 어디에 속한다? 요 밑에 속하게 되겠죠. 아까 이야기했던 학생, 전업주부, 취업하려고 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무슨 활동 인구다? 비경제활동 인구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지. 취업자가 아니면 실업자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노동, 아, 그 경제활동 인구가 만약 이백 명인데 취업자가 만약에 백 명, 실업자가 백 명이면 실업률은 어떻게 구할까요? 실업률? 실업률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이거 써볼까요? 실업률은 경제활동 인구 수 있죠. 요 분에 무슨 숫자? 실업자 수가 있겠죠. 요거 곱하기 백을 하면 무슨 율이 나온다? 실업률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여기에 해당하는 어, 인구 숫자를 많이 알려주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백 명이다, 여기는 백 명이다. 그랬을 때 뭐 이 실업자 수는 만약에 뭐 오십 명이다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 남은 부분의 인구 숫자를 채워 넣어가지고 실업률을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삼백 명이고 여기 백 명이니까 여기는 이백 명이고 맞죠? 여기 이백 명이 여기 오십 명이니까 여기는 백오십 명이죠. 그러면 실업률이 이백분의 오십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렇게 계산해서 구하면 되는 파트입니다. 자, 그럼 실업이 왜 발생할까? 사람들이 왜 일자리를 잃게 되고 또 일을 못하고 있는 걸까라는 원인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경기적 실업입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경제가 힘들어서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기업이 고용을 줄이는 현상이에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어, 명예퇴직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죠? 네. 지금 회사가 힘드니까 인원수를 줄이겠습니다 라고 해서 강제 해고나 강제 퇴직 통보를 하는 게 되겠죠. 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이제 아이엠에프라고 구십칠 년도 때 사람들이 많이 일자리를 잃었는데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자, 구조적 실업은 산업 구조가 변화되는 현상이거든요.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 좀 있으면 등장할 에이아이 로봇 같은 게 있잖아. 이제 사람들이 필요 없고 로봇으로 일자리를 대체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일자리를 잃는 걸 보고 구조적 실업이라 불러요. 자, 계절적 실업은 계절마다 일자리가 잠시 바뀌는 현상이죠. 예를 들어서 내가 슬러시 파는 사람인데 겨울에 슬러시 못 팔잖아, 추워서. 내가 붕어빵 파는 사람인데 여름에 못 팔잖아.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마찰적 실업은 내가 여기 있다가 더 나은 조건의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잠시 뭐 하는 거예요? 쉬는 거예요. 지금 일자리를 안 하는 거죠. 이 대표적으로 뭐 스카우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스카우트. 내가 뭐 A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데 연봉이 오백만 원인데 B 회사로 가면 연봉 천만 원을 줄 것 같다. 그럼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걸 보고 마찰적 실업이라고 불러요. 이거는 사 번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해서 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 실업의 영향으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실업은 어떤 영향이 있을까? 좋은 영향이 전혀 없어. 그냥 실업은 일자리가 없고 일을 못하는 거니까 나라에도 도움이 안 되고 개인에도 도움이 안 돼요. 개인적 측면은 소득이 감소하니까 생계가 못 되고 곤란해지고 자아실현의 기회가 상실되고 자아존중감까지 상실됩니다. 일자리가 없으니까 일을 못하면 돈을 벌 수 없고 돈을 벌 수 없으면 하고 싶은 게 할 수가 없어요. 다음 사회적 측면, 국가에서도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인적 자원이 낭비되고 빈곤이 확산되고 가족 해체, 생계형 범죄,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빵 한 개 훔치는 거, 이렇게 사회적으로 굉장히 불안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국민경제 측면에서 보면 소득이 없으니까 생산활동을 안 하니까 경기가 침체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실업에 대해서 문제점은 좋은 게 전혀 없다, 이렇게 봐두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그러면 이 실업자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또 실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을까? 자, 정부는 재정 지출을 좀 확대해서 이렇게 실업자들에게 좀 도움을 줄 수 있거나, 아니면 직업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 인력 개발 프로그램, 실업자를 위한 복지 정책을 마련하는 게 정부가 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어, 특히 재정 지출 확대는 우리가 어, 고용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고용보험. 자, 내가 일, 일을 할 때, 어, 혹시나 실업을 할 걸 대비해서 미리 어, 보험을 넣어놓거든요. 그럼 국가에서 그 보험금을 가지고 있다가 실업자들한테 어, 취업을 하기 전까지 취업 지원을 좀 해준다는 거죠. 육 개월 동안 보험금을 지급하는 그런 고용보험이 있고요. 자, 근로자들은 어, 자기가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개발을 해야 되겠죠. 자기 개발을 해야 되는데 필요한 기술 습득, 꾸준한 자기 개발, 아니면 뭐 자격증 같은 것들을 한다거나 아니면 노력을 많이 한다거나 하면 되겠죠. 기업도 결국은 일자리를 뽑아줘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용 안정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경영, 경영 방안이 모색돼야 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단원은 물가랑 실업 파트였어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물가 파트에 대해서 물가가 올라가는 현상인 인플레이션이 왜 발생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을 때 좋은 사람들은 누구고, 인플레이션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실업자에 해당하는 사람 누구고, 실업자가 발생하는 이유는 어떤 것들이 있고, 실업을 해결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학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숙제는 뒤에 팔십육 조까지니까 요 두 파트 파악해 주시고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정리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다시 삼 때 만날게요. 안녕!